안녕하세요, 영스베비님. 현재 현직 디제이한테 레슨 배우고 있는 사람입니다. 저는 디제이를 목표로 배우고 있는데 그분 밑에서 배우면서 어디 클럽에 취업하는 걸 기다리는 게 좋을까요? 견습으로 현장에 바로 들어가 성장하는 게 좋을까요? 요즘 굉장히 고민입니다, 영스베비님. 일단 현장에 들어가는 게 가장 빠릅니다. 만약에 선생님이 클럽에 취업시켜 주겠다라는 약속을 확실히 했으면 기다리는 것도 답인데, 나 혼자 기다리는 거다 그러면 클럽에서 배우는 게 훨씬 더 빨라요. 어차피 내가 배우고 클럽에 견습으로 들어가나 그냥 클럽에 견습으로 들어가나 육 개월 후면 똑같은 위치가 됩니다. 그 클럽에 대한 현장 경험이 없기 때문에. 내가 음악을 넘기는 거는 클럽에서 배워도 삼 개월이면 얼추 다 배울 수 있습니다. 근데 음악을 틀 줄 알면 일할 수 있는 확률이 좀 더 높아지긴 합니다. 왜냐면 요즘에도 견습을 구하는데 이것저것 많이 따지더라고요. 음, 외모도 따지고 그리고 음악을 틀 줄 아는지 이것저것 많이 봐. 근데 이제 현장 경험을 배우라는 뜻에서 페이는 좀 많이 헬이죠, 헬. 거의 삼십에서 팔십만 원 사이야. 그리고 또 이제 견습으로 들어가면 손님들이 좋아하는 음악을 갖다가 매일 들을 거 아니야. 근데 그게 진짜 중요한 연습이거든. 왜냐면 매일 들으니까 자동적으로 digging을 계속 하고 있는 거란 말이야. 선배가 이 노래를 틀었는데 손님들의 호응이 좋아. 또 호흡을 잘해. 그런 곡만 이제 적어놔도 이게 내 재산이 되는 거거든. 왜냐면은 선배 디제이의 경험을 내가 간접 경험하는 거잖아. 나중에 내가 무대 위에서 음악을 틀었을 때 선배들이 틀었을 때 호응 좋은 곡만 연결해서 틀어도 기본빵 이상은 먹고 들어가는 거거든. 그러니까 현장 가서 배우는 게 가장 빠릅니다. 견습 들어가려면 어디로 통해 들어가나요? 보통 다른 지역도 생각하고 있는데 대부분 보면은 네이버 DJ 카페 구인구직란 보면 거의 견습들 구한다고 상당히 많아. 물론 이제 강남 메이저 클럽들은 견습 디제이들 줄 서 있어. 막 서로 들어가려고 경쟁률이 센데, 지방 같은 경우나 서울 쪽에서도 외지 클럽이나 감성주점 같은 경우는 견습생들 많이 구합니다. 근데 페이는 삼십에서 많이 나와요 팔십이야. 많이 나와요 팔십. 그리고 이제 견습생 페이 협의 후 결정이라고 써 있을 거예요. 혹은 면접 후 결정. 여기는 대부분이 차비 정도만 나온다고 보면 돼. 시급도 못 받고 일을 하는 거지. 열정 팔아갖고 가는 거예요. 가장 빠른 건 네이버 카페 구인구직란 보고 집에서 가까운 데 다니는 게 가장 빨라요.